십칠 번 봅시다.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비와 디씨의 중점이 각각 엠, 엔이네. 이 두 점을 연결했대. 이때 밑에 있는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라 했지. 자, 일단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, 엠엔은 중점 연결했기 때문에 이렇게 세 변이 평행하다는 거. 그리고 에이엠과 엠비의 길이 같기 때문에 길이의 비가 일 대 일이 되겠지. 그래서 일단 우리는 선분 엠엔의 길이를 먼저 계산해보면 선분 엠엔의 길이는 일과 일을 더하기 때문에 이가 되고 X자로 곱해서 더하기 때문에 십이와 육 더한다. 그래서 값이 십육 계산해주면은 팔이라는 거. 일단 엠엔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겠지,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저 위에 사다리꼴 에이엠엔디 넓이가 삼십이기 때문에 우리는 저 이 사다리꼴의 높이, 이렇게 높이를 구할 수 있겠지. 일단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볼게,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은 계산해주면은 음, 높이가 이 길이가 오라는 걸 알 수 있네. 마찬가지로 이 부분의 길이도 오가 되겠지. 이렇게 엠엔이 중점 연결한 거기 때문에. 그러면 밑에 있는 사다리꼴 너비를 구하기 위한 모든 정보를 다 구했네. 윗변이 팔, 아랫변이 십이가 되고 높이가 오, 이분의 일. 계산해주면 얼마지 이거? 어, 어, 넓이가 오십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